창균인데?
그래! 그래!
아, 채원. 에바잖아. 씨. 이게 무슨 일이야?
카메라 뜨냐.
창균이 나오겠지? 아, 진짜 하나는 나오겠지. 봤어?
있어. 알겠 내가 이런 거야.
야! 창균인데?
그래! 그래! 언니 이러려고 저게 그게 나왔네.
아니, 나 심지어 이거 갖고 싶었단 말이야.
아 진짜? 안 보여. 진짜 하나도 안 보여.
뒤집어져 있네?
어떡해. 떨려. 나 떨려. 봤어?
하나.
잠깐만, 누구야? 누구야? 어떡해?
주연이, 왜 어떡하지? 얘 누구지?
하나, 둘.
두근두근.
오!
그래, 나 이거 갖고 싶었어.
민혁아!
아, 어떡해. 어떡해. 창균 있어? 뒤집었다. 없구나. 없네 또?
아.
아, 이거 너무 예쁘다. 아, 어?
이민혁.
괜찮.
언니 그거야? 민혁이랑 이민혁? <laughs> 아, 미쳤다. 여기서 갈망 다 나오네?
제발.
제발. 설마. 설마.
실루엣이 보이는데요?
설마.
기현이다.
기현이라고?
야, 너 진짜.
마음이 중요한 거죠, 마음이. 대구도 갔다가 서울도 갔다가.
서울 출신인데 대구인 척해요 자꾸.
그러니까 대구 반.
아, 뭐 사지? 내 기운 제발 바로 나올 수 있어.
아이고, 힘들었다. 어떡해, 나 이제 어렸어. 나 못하겠어.
아, 제발.
아니, 포카는 랜덤이야?
응.
다 나쁜 사람도 있네. 포카도 채까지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선물해주지.
손 떨지 마, 채. 포카 없는 거 아니야? 어딨어?
여기 있을 것 같은데?
야, 이렇게 앨범, 이런 앨범 진짜 얼마나 본다.
어떡해.
떨려. 내가 봐줄까?
응.
내가 떨려, 너. 이거 작은 거 먹어.
좋아요, 그런 거 아니야? 아니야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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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얘 누군지 알아.
응.
형원. 맞나?
어, 어디고? 제가피가. 자, 합니다.
이제 두둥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두둥.
두둥. 어. 나 얘 누군지 알아.
나도 얘 누군?
다른 사람이야?
나 알아.
다른 사람? 다른 사람 같아.
어, 미안하다. 자, 확인하세요. 여기는 지금 주원이 다음 박스로 왔나봐.
어머!
얘가 채야?
응!
어머!
채야?
어머!
어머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
어머! 그럼 포카는 어떻게?
언니 역시 운이 좋다니까?
나 전전부고 못 잡지만 이건 잡아주네.
어머.
역시! 나 강단이에도 뽑아줬어.
헐.
됐어. 나 포카는 교환하면 돼.
축하합니다.
아, 근데 나 진짜 저 펌프 진짜 좋아하거든?
저?
응. 나 이거 떴을 때 소리 질렀어. 미친 거 아니냐고. 너무 귀여운데? 졸라 말티즈야, 너는. 셰퍼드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이건 셰퍼드다.
그치. 유기현 개귀엽다.
아, 이거 진짜 귀엽다.
어떻게 웃는데 사람이 이렇게 이쁠 수 있어. 야, 이거 완전 내 취향이다. 이거 졸라 내 취향이다. 여기 옆에 이거 창준 아닌가?
아, 맞네. <laughs> 잘렸네.
미쳤다, 돌았다. 야, 여기 창문 있다.
깨알. 진짜 깨알.
채영은. 뽕아, 너무 잘생겼고 창균이 안녕. 겐지 지린다.
나 이때 이거 그 이 모델 진짜 좋아했어.
겐지 지린다 진짜. 귀여워. 근데 보라색 옷 입을 때 너무 이쁘다.
야, 진짜 잘 어울린다.
창균이가 보라색 개멋있어. 우리 오빠 스타쉽 다녀요. 미친 겐지 샤넬. 피났어. 어떡해? 나 이렇게 피난 거 처음이다?
네, 그래서 어차피 이따가 뭐 나오는 생방으로 또 저랑 같이 놀 거지만 그 전에 저희 V앱에서.
기현아 생일 축하해. 냠. 아, 얘 얼굴이 자꾸 잘려가지고.
원래 밥 먹는 거.
지하 6층까지 내려.
잠깐만.
채영이야? 아니, 날 보여줘야죠.
야, 너 창균이 이거 나왔어.
뭐? 남편 여기 있어. 남편 일로 와.
야야야야.
야, 펴봐.
야, 우리 존나. 야, 이거 대박이다. 야, 이게 무슨 일이야?
무슨 일이야? 야, 딱 들고 있어.
야, 이게 무슨 일이야?
형원이 거 바로 꺼낸다. 맞지? 이거 뭐야?
짜증나.
아, 이거 내가 아까 넣어놓은 거구나. 멍청.
어?
애졌다, 진짜.
애졌다.
미쳤다.
애졌다.
이거 가져가세요.
찾았다, 내 사랑. 자, 교환할게요.
네. 감사합니다.
네.
우리 남편이랑.
형원아.
미쳤어.
개좋아. 나 방에다 붙여놓을.
나도. 아, 저기요.
죄송해요.
찾았다, 내 사랑이라면서요.
찾았다, 내 사랑. 미안해, 형원아.
러시아워.
좀 더 가까이 대. 어, 나도 버벅거리는데?
그래도. 근데 약간 그거 알지? <clears throat>
뭐? 어.
이거 약간 형원이 픽이잖아.
응.
형원이 픽이 아닌 것 같아.
오늘 솔직히 뭐지?
오늘 약간 형원이 색이 아니었어요?
어.
인기가요한테 빠꾸당하고.
빠꾸다 해가지고.
인기가요 빠꾸당하고 형원이 생각.
응.
근데 약간 몬베베 삶 너무 힘든데?
어.
이렇게까지 힘들 일이야?
빡빡 거리면서 다녔는데.
아, 진짜 죽어버리겠다.
응.
몬베베.
밝을 때 오면 이쁠 것 같아.
아니 이거 봐.
조사버렸어. 아, 그래서 상훈이는 그러니까 와, 역시 조금 더 산 사람의 짬바가 다르다.
이런 걸 안 먹었구나. 역시. <laughs> 더 산 사람이 짬바가 다르다. 이런 거 귀찮아서 안 먹지.
야, 야, 우리도 그럴 거야. 하면 이거나 미친놈.
아, 난 솔직히 이 컨셉이 제일 좋았어.
와,
와, 진짜 미쳤다.
나 소름 돋았어.
너무 잘생겼죠?
우리 오빠 나온다? 아?
나 이거 되게 좋아.
어, 나 여기.
와, 이거 선물 개미쳤다. 보컬이 진짜 잘 보여주고, 와. 와, 둘이 뭐야?
뭐야? 지금 뭐야? 지금 뭐야?
뭐야?
지금 뭐 하는 거야?
이거 뭐야?
지금 뭐 하는 거야? 지금 세 명이서 지금 뭐 하는 거야?
뭐야?
아, 귀여워. 아, 우리 민혁이 귀여워.
아, 이 부분 되게 좋아, 이 부분.
이민혁이 포즈는 뭐야?
응. 이때, 어반디케인데, 근데 이때, 그 뭐냐.
어반디케이.
러브킹 앨범 이거?
아, 나 이거 너무 좋아. 어, 이거 너무 좋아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이게 너무 못 봤어.
아, 잠깐만, 잠깐만. 너무 빨라. 아니, 이민혁 입술 훔치고 싶다.
어반디케?
아, 여기서 개섹시해, 미안.
아, 이때 진짜 섹시해.
오, 이.
근데 그 뭐냐. 갬블러는
아, 미안. 꺼서 미안.
너무 자비 없는 거 아니야? 지네 채 아니라고, 지네 아니라고.
미안, 미안.
너무 자비 없다.
아니야.
이때 레아 미쳤잖아, 이거.
입술 뭐야? 너 뱀파이어야?
아, 미쳤어.
내가 가져가야겠다.
너무 빨리 아니야, 너무 빨리.
신기하다.
나.
아, 나 이거 완전 좋아.
야, 더 진하게 했네. 뿌리 보면은 염색했네.
근데 그 염색은 아니긴 한데.
완전 찐 자몽 같아.
어? 보지 마. 보지 마.
응.
나 여기 너무 좋아. 내 성일인데 성일인 줄 알았는데 돌아온 거지.
맞아. 지훈이 생일.
살아있는 게 나는 그게 지훈인 줄 알았어, 언니.
나도. 근데 민혁이야.
나 그런 거 진짜 나 곱하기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
아, 잠깐, 야야야, 가지마, 가지마. 나 이거 개 좋아해.
이거 어떻게 가지고
나 진짜 창균이 제일 좋아. 아,
여기 이민혁.
나 이거 기현인 줄 알았어.
나도 처음에 지훈인 줄 알았어. 나 이거. 아, 이거 너무 귀여웠어.
아니라 뚜뚜루뚜뚜뚜 kissing you baby.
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No Limit limited 버전 세트가 왔어요. 저는 꿍푸니까 갓뱀을 틀어놓고 창균이가 집에 잘 찾아왔는지 뜯어볼게요. 이거 먼저 볼까요? 아, 우리 또 의교스타엑스라서 우리 민혁 먼저. 아! 씨. 에바야, 이게 무슨 일이야? 잠깐만. 미쳤다 진짜. 볼콕. 아! 미쳤네 이 사람. 어머 어머 어머, 이 미친 사람들. 형원? 에바야, 개이뻐. 아, 이게 뭐야, 너무 이쁘잖아. 이제 우리 쭈아니. 이거 뭐죠? 이거 뗐어. ear cuff 말고 lip cuff. 미친 사람들. 아, 진짜 창균이 떨려서 못 보겠는데? 아, 어떡해. 이 새끼가 이렇게 이뻐요. 우리 공주. 아, 진짜 이쁘다. 아, 미쳤다. 이거 어떡하지? 아니야. 잠깐만. 이거 뭐야? 잠깐만, 이거 바꿔야 되잖아. 이거 보여요? 미쳤다, 이거 어떡해. 아, 이거 못 가, 잠깐. 아, 어머. 이것도 깨졌어.
악놈 새끼들!
지금 주원이 앨범도 깨져 있거든요? 아, 진짜. 짜증나.
악놈 새끼들!
하, 진짜 나 마음이 너무 아프다. 진짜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, 스타쉽? 아, 진짜 짜증나, 스타쉽! 제가 민혁이랑 창균이 듀얼은 지금 있거든요? 뚜둥. 형원이. 민혁 후에 민혁이가 있다. 오, 민혁이 거 나 있는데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. 이렇게 나왔고. 뚜둥. 헉, 뭐야? 존자리야, 이 사람. 이 사람 뭐야? 뭐야, 이 창신동 바람둥이? 뭐야, 뭐야, 뭐야. 너무 잘생겼어. 나 이것도 있어. <gasps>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얘 누구야, 얘 누구, 어느 집 공주야? 우리 공주님. 나 진짜. <laughs> 임창균. 아, 이뻐. 이 막냉이 어디서든지 막냉이 튀어. 뭐 하는 거야, 지금 이게? 임창균. 임창균 뭐야? 임창균이 꼬신 거야, 이건. 와우! 와우! 우리 포스터 누가 나오는지 볼까요?
아, 나 어떡하지? 이 남자 어떡하지? 이 남자 어떡하면 좋지 진짜? 아, 임창균 미쳐가지고 진짜 왜 이렇게 이쁜 거야? 얘네들 까볼게요. 1번. 도로롱. 어? 대박. 헐, 나 이거 없잖아. 우리 창균이 진짜 잘 온다. 와, 중복! 중복이라도 임창균이면 좋. 아, 이거 진짜 이쁘다. 솔직히 이건 포카 뽑는 재미 아니냐고. 헐. 나 이번 창균이 나왔어. 뭐야? 갓댐 파워 뭐야? 뭐야, 지금 뭐 하는 거야? 미친 거야? 어머 어머 어머. 어? 나 이거 없는 거 같은데? 헉! 누구? 뭐야, 딱 봤는데 나오잖아. 운명이잖아. 결혼 갈겨 그냥. 결혼 갈겨 임창균! 임창균 결혼 갈겨. 나 진짜 설레 미쳐. 헉! 이민혁 포스터 처음 나왔어. 아! 아, 미쳤다. 어, 미쳤다. 오빠 사랑해. 오빠 사랑해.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 아, 사랑해. 아, 미친 사람. 이민혁. 나 이거 주원이 원헌이 있는데, 아, 진짜 이뻐. 근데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포카거든요. 두둥 두둥. 책공. 책공 있고요. 헉, 뭐야, 왜 이렇게 잘 나와? 왜 이렇게 잘 나와 너? 세 장이 지금 창균이. 미친 거 아니야? 뭐야? 왜 이렇게 잘 찾았어 오늘? 뭐야 뭐야, 나 지금 스타쉽 가서 앨범 조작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? 미쳤어 임창균 미쳤어 진짜. 근데 심지어 창균이 어딨어? 창균. 포카 있지 있지. 포스터도 있. 헉, 이거 지금 미친 사람들 아니야 이거? 뭐야? 이거 뭐냐고 지금 뭐 하는 거야? 이게 뭐야 지금? 이 오빠 왜 자꾸 벗지? 보보 아닌데 이 정도면? 보보 탈퇴. 보보 탈퇴해야 돼. 리모컨 가리라고. 나는 좋지만 오빠가 감기 걸리는 건 싫다고. 뭐야? 뭐야? 어, 진짜 무슨 일인데? 이거 랜덤이잖아요. 우리 랜덤. 스타쉽 직원은 스타벅스에서 랜덤 받아서 멍. 뭐야 오늘 왜 이래? 갓댐 파워 미쳤다. 뭐야 창균이야 또. 여러분 무슨 일이야 이거? 미친 거지 이거. 포스터 돌았다. 벽에 바로 붙여버려. 미친. 보여? 보여? 이게 담겨 지금? 이게 담기냐고. 아, 진짜 화내. 아, 미쳤다.
적당히 좋아하는 게 그게 다 적당히 다.